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엠케이티비 종합뉴스입니다. 캐슬린 다나반 신임 버겐카운티장이 미주 한인의 날을 기념해 지난 십오일 버겐카운티 정부청사에서 올해 첫 버겐카운티 행정부 공식 행사를 열었습니다. 한미 친선협회와 함께 미주 한인의 날 기념식을 열고 한인들을 격려하는 행사를 가졌습니다. 박진호 기자입니다.
캐슬린 다나반 버겐카운티장은 한미 친선협회와 공동으로 취임 후 첫 공식 행사로 미주한인의 날 행사를 카운티 청사에서 개최했습니다. 또한 다나반 카운티장은 선거 공약으로 내세웠던 한인들의 주요 공직 임명에 대해서도 약속을 지켰습니다. 이날 한인 김재현 변호사를 역사상 처음으로 버겐카운티 중앙법원 판사에 임명한다고 밝혀 한인 참석자들로부터 뜨거운 박수를 받았습니다.
Delighted to be with you today for the hundred and eighth anniversary of the Korean American Day. The Korean American community in the United States, but especially in Bergen County, is large and vibrant and full of wonderful people. I'm glad to be with you. It's, it's gonna be a lovely evening, and I salute all of you, and, and I'm glad you're here. Thank you very much.
헤켄색 소재 카운티 청사에서 열린 이날 행사에는 캐슬린 다나반 신임 버겐카운티장을 비롯해 제럴드 카디널 주 상원의원, 존드리스콜주니어 프리홀더 의장과 지역 정계 인사, 한인 단체장 등 팔십여 명이 참석해 미주 한인의 날을 축하했습니다.
미주 한인의 날을 축하하는 기념식을 버겐카운티 정부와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이민 선배님들과 우리 한인들이 흘린 땀과 수고가 헛되이 되지 않도록 우리 하나가 됩시다.
이천십일 년을 시작하면서 버겐카운티 정부에서 어, 새로 당선된 어, 캐트린 다나반 카운티장을 비롯하여 새로 정부 인사들과 함께 어, 특별히 뉴저지에서 어, 귀한 어, 한인의 날을 행사를 가지게 됐습니다.
한국어로 인사말을 건넨 뒤 한인 지역사회는 버겐카운티 지역의 다양성과 경제 활성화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는 동반자라며 한인들의 공로를 높이 평가했습니다. 이날 행사에서 도노반 카운티장은 김동석 뉴욕 뉴저지 한인유권자센터 상임이사, 오영준 평통의원, 김영길 평통의원, 이학건 하나님교회 목사에게 지역사회에 기여한 공로로 연방의회 표창장을 수여했습니다. 공식 행사를 마친 뒤 가든스테이트 오페라단의 주관으로 작은 공연이 이어졌습니다. 이날 공연에는 정혜선 무용단의 교방 입춤과 부채춤, 살풀이에 이어 예꼬단원들의 가스펠 댄스가 이어져 참석자들로부터 뜨거운 박수를 받았습니다. 엠케이뉴스 박진호입니다.